산업안전산업기사 작업형 이천이십오 년 이 회 일부 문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 번 사출 성형기 금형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작업 중에 재해가 발생한 사례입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림은 제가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 제가 조금 그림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게 그림 한번 보세요. 그림 보면 일단 안전모하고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사출 성형기 작업 후에 잔류물을 정리하려고 이 금형의 볼트를, 자 보세요. 손으로 빼내려고 하고 있죠. 손으로 빼내려다가 결국 손이 끼게 됩니다. 그러면 재해 발생 형태, 이게 뭘까요? 끼임이죠. 끼임. 자, 옛날에는 협착이란 말을 쓰는데 지금은 이제 끼임으로 이제 말이 순화가 됐거든요. 끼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인물. 기인물은 사출 성형기입니다. 답을 보실까요? 재해 발생 형태는 끼임, 끼임이고 기인물은 사출 성형기. 이 번 프레스 작업 시 사고 방지를 위해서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 이 방호장치 다섯 개만 쓰시오 돼 있는데, 우리가 프레스 작업할 때 사고 방지를 위해서 설치해야 되는 방호장치를 한번 외워보시겠습니다. 먼저 광전자식 방호장치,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 게이트 가드식, 자 게이트란 말을 생략해도 됩니다. 가드식 방호장치, 손쳐내기식 방호장치, 수인식 방호장치, 이러면 다섯 개 나오겠죠. 광전자식 방호장치, 양수조작식 방호장치, 가드식 방호장치, 손쳐내기식 방호장치, 수인식 방호장치입니다. 삼 번 영상에서 각 탱크에 연결되어 있는 B의 명칭과 기능을 쓰시오. 명칭과 기능을 써야 됩니다. B는 뭐냐면 B는 여기 있는 선입니다. 선. 선을 말하고요. 자, 그래서 등유나 경유를 주입하기 전에 이 저장 탱크, 저장 탱크와 그리고 주입 설비 사이에 이 접속선이라 그러죠. 접속선을 연결합니다. 그러면 명칭은 접속선이 되겠고, 그리고 이 접속선이 하는 기능이 뭐냐면 이 전압 차이를, 전압 차이를 줄여주는데 이것을 뭐라냐면 전위차를 줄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위차를 줄이는 기능을 합니다. 전위차를 줄입니다. 이 명칭은 접속선, 그리고 전위차를 줄이는 것이 기능입니다. 사 번 해당 영상재해의 재해 발생 형태, 불안전한 행동 한 가지를 쓰시오 되어 있는데, 자 보니까 작업자가 노란색 분전반을 열고 있습니다. 열고 전선을 드라이버로 이제 체결 중에 보니까 이제 손 보세요. 손. 손을 보니까 절연 장갑을 착용하지 않았죠. 절연 장갑 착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자 이게 파지직하고 이게 번개치는 장면 나오죠. 그럼 이게 뭘까요?
작업 전에 전원을 미리 차단해야 되는데 차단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재해 발생 형태는 감전입니다. 감전. 감전이고 불안전한 행동. 이 불안전한 행동은 절연장갑을 착용하지 않았다는 것, 절연용 보구를 착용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작업 전에 전원을 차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재해 발생 형태 감전, 그리고 불안전 행동은 절연용 보구 미착용, 착용하지 않았다. 그리고 작업 전에 전원을 차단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겠네요. 오 번 해당 영상 설비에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컨베이어. 자, 컨베이어 있고, 두 번째 선반, 세 번째 연삭기. 그리고 이 컨베이어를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한 방호장치 명칭입니다. 컨베이어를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해서, 자, 보세요. 이 뭐죠? 건널다리입니다. 건널다리. 방호장치 명칭은 건널다리가 되겠고, 그리고 선반과 연삭기 나와 다의 공통으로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는 이것은 덮개입니다. 덮개. 덮개가 되겠습니다. 육 번 화면상의 가스 폭발의 종류를 쓰시오 되어 있는데, 자, 이게 뭐냐면 동영상에서 작업자가 엘피지 저장소 문을 열고 들어가서 스위치로 전, 전등을 켜는 순간 폭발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걸 뭐냐면 증기운 폭발이라고 합니다. 증기운 폭발이다. 그 증기운 폭발은 뭐냐면 인화성 가스가 대기 중에 유출되어 점화원에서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현상을 증기운 폭발이라고 합니다. 다 보시겠습니다. 증기운 폭발이다. 그리고 증기운 폭발이라는 것은 인화성 가스가 대기 중에 유출되어 점화원에 의하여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현상이 됩니다. 칠 번 안전난간이 설치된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안전난간이 설치된 장면에서 안전난간의 구성요소 중에 설치되지 아니한 것. 자, 보니까 지금 이게 요 밑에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뭐냐면 발끝맞이 파긴, 판인데 요게 연결이 되다 말았죠. 그럼 요, 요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 발 끝막이 판이 설치가 돼 있어야 되는데 설치가 되다 말았어요. 발끝맞이, 끝막이 판이 되겠습니다. 발끝막이 판. 그리고 두 번째, 비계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인 작업 장소에 설치하는 작업 발판의 폭. 작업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사십, 얼마 이상 돼 있으니까 사십 센티미터 쓰면 되겠죠. 그리고 작업 발판의 폭은 이러면 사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이란 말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이상이란 말이 있으니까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작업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자, 다 보시고. 그 다음 팔 번 동영상에서 기계운동 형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점의 명칭, 위험점의 정의를 쓰시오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작업자가 sandpaper, sandpaper, 요 사포 보이죠? 사포를 손으로 누르면서 연마 작업 중입니다. 그리고 그, 그 과정에서, 자, 지금 보니까 옷소매, 그리고 장갑, 옷소매와 장갑이 요 연마 작업 중에 말려 들어가는, 말려 들어가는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위험점의 명칭은 회전 말림점입니다. 회전 말림점. 그리고 위험점의 정의, 이거는 뭐냐면 회전하는 축에 옷소매 등이 말려 들어가는 위험점, 위험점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위험점, 위험점의 명칭은 회전 말림점, 그리고 정의는 회전하는 축에 옷소매 등이 말려 들어가는 위험점입니다. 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해야 하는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되는데, 자, 이 흙막이 지보공에 관한 문제는 거의 매년 나옵니다. 매년. 자, 그래서 동영상으로 흙막이 지보공을 보여주면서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해야 되는 사항을 쓰시오 하면 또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를 다 외워봅시다. 자, 먼저 두 문자를 따면 부버붙임입니다. 부버붙임. 부버붙임 외웁니다. 부버붙임, 부버붙임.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침하의 정도. 부버붙임, 부버붙임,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 버팀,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침하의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업안전산업기사 작업형 이천이십오 년 이 회 일 부 문제 함께 보셨습니다.